안녕하세요, 최준입니다. 이렇게 큰 상인 올해 선수상을 그래도 뽑아주셔서 되게 감사하고요. 내년에는 좀 기대가 되네요.
2024년에서 서울은 어떤 해였는지.
뭐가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. 처음부터 일단 순조롭지 않았고, 그래도 마지막에는 좀 웃으면서 끝낼 수 있던 게 그래도 약속은 지켜드린 것 같아서 마음은 좀 놓이네요.
팬들 입장에서 생각해 봤을 때 어떤 장면들 때문에 뽑아주신 것 같다. 약간 그런 장면들이 있어요?
많이 보였지 않을까요? 여기저기서. <laughs> 약간 뭐 수비하는 장면이나 뭐 공격하는 장면이나 좀 열심히 뛰어다니고 그런 부분에서 좀 팬분들이 좋게 평가해 주셔서 아마 뽑히지 않았을까. 솔직히 축구를 잘했다고 하면은 린가드가 뽑혔어야 되는데 뭐 성용이 형도 있고 뭐 많죠. 저 축구 잘하는 <laughs> 선수들은 많은데 그래도 조금 더 좋은 평가를 받을 수 있었던 게 아마 좀 더 열심히 많이 뛰고 그랬던 부분이 아닐까 생각은 하고 있어요.
그럼 시즌 끝나고 좀 이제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났는데 어떻게 그동안 지내셨는지.
발목 부상도 <laughs> 있었고 해가지고 운동은 따로 안 하고요. 아침 8시에 일어나서 이제 10시부터 시작하는 이제 봉사활동이 있기 때문에 봉사활동 갔다가 이제 끝나고 돌아오면 저녁 10시, 9시 <laughs> 이제 항상 계속 그랬던 것 같아요. 그러고 한 주말 가끔씩 이제 주말만 되면 이제 울산 가거나 항상 봉사하느라 좀 바빴던 것 같아요.
머리도 많이 기르신 것 같은데 기르실 건지.
내일 삭발해야 돼요. 제가 12월 26일 날 훈련소를 가게 돼서 일단 내일 삭발을 하게 되었습니다. 동계훈련도 좀 늦게 합류하게 될 것 같은데 뭐 리그 일정에 차질 없게 또 몸을 잘 준비해야 되고 또 감독님께 혼나지 않으려면은 최선을 다해서 열심히 해야 되기 때문에 삭발은 중요하지 않습니다. <laughs> 머리는 자라요. <laughs> 일어나야겠다. 우와. 다르구나. 아예. 서울까지 박혀있네. 오, 그럼 이렇게 같이 이렇게 담가두면 되겠다. <laughs> 오, 근데 스피커 원래 제가 하나 살려 했거든요. 그러니까 장식용으로. 안 사도 될 것 같아요. 이 너무 예뻐요. 서울 문양이랑 해가지고 금색이 너무 잘 어울려요. 한번 노래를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요즘 아침에 운전을 하다 보니까 졸려가지고 좀 외힙을 자주 듣고 있긴 한데, 오, 스피커 좋다.
Yeah, suicide, I don't know, yeah. I'm not afraid to let go.
그래, 진짜 좋다. 네, 확실히 좋은 것 같아요.
열심히 뛴 보람이 있으시죠?
네, 열심히 뛴 보람이 있습니다. 네. 되게 음질은 되게 좋아요. 처음 연결은 어려울 수 있다는 점. 제가 한번 해봤기 때문에 제가 알려드릴 수 있어요. 진짜 예쁘기도 하고 음질이 진짜 좋아요. 좋은 상을 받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저도 이제 그만큼 열심히 했다고 생각을 하고 팬분들에게 사랑받은 거를 당연하다고 생각하지 않고 내년에는 더 많은 사랑을 받을 수 있게 저뿐만 아니라 모든 선수들도 다 노력하겠지만 저는 더 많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좋은 상을 받았는데 또 열심히 안 할 수가 없잖아요. 내년에도 좋은 모습 보일 수 있도록 하고 선수들 모두가 일단 다 목표를 가지고 올 거예요. 감독님도 그렇고 코치님도 그렇고 챔피언스리그가 아직 결정되진 않았지만 이제 가게 되면은 목표도 이제 뭐 당연히 낮게 잡진 않을 거고요. 저희가 올해 원했던 목표만큼은 일단 왔기 때문에 다음 목표는 무조건 이제 또 우승을 보면 달려갈 거고요. 더 많은 응원을 해주시면 열심히 뛰고 더 이제 행복하게 웃을 수 있게 마무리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